돌리고 쳐 보면.
뭐야.
그대 앞가래만 서면.
어? 첫 버디 이렇게 빠르네?
나랑 똑같아졌어.
아, 그래.
김민기리님.
페이드로 이렇게 치지.
그러면은 이런 해야지.
7번으로 컨트롤로 일자로 그냥 쭉 굴러가게.
덩크슛으로 그냥 딱 넣어버려야지 한 방에.
7번 굴러가게 8번이나.
아우, 삐졌다, 씨.
어디?
Penalty area.
볼을 안 잊어버렸어.
찾을 수 있어. 거기 가서 치면 돼. 나야?
야, 성주말 들을 걸.
이거 아무도 없는 거야 또? 일자로 쓸 거야. 이상하게 꽂아놨네. 이상하게 꽂아놨어. 이상하게 꽂아놨어. 됐어. 됐어. 스톱. 한 번 더. 안 나왔네.
Apron.
저 너무 너무 오른쪽 이거
푸르미르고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야, 저거 구멍 저기서 꽂기도 힘들겠다, 참.
양파각인데? 저기 내리막 이거 양파각인데? 페어웨이 매트. 매트 해놔야 돼, 매트.
Ready.
거기서
아이씨.
이거 양파각이야. 아, 이거 핀 봐봐. 저기 뭐야.
김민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저기서 내려가면 쓰면
지나가면 내리막.
컨시드 받아.
잘했구만.
마음이 길어도 문제, 짧아도 문제.
OBS2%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왜 자꾸 땡겨져, 이 짧은 코스. 매트 이상하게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
그리고 몇 발 한 이후로 거리감도 못 잡겠어.
아, 난 똑바로 치려고 그랬거든.
OBS2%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똑바로 치려고 그랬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. 똑바로를 못 치네. 10m도 아니고 2m 똑바로를 못 치네.
이렇게나 많이 꺾인다고?
선이다. 노버디로 내가 경기를 끝내주겠어. 어? 노버디로.
Good shot.
벙커 가지 마. 벙커 가지 마. 사악하다, 핀. 한가운데. 합성을 해. 네가 친 거하고 형님이 가서 스윙 연습하는 거하고 합성을 해.
김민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? 그럼 재밌겠다.
어, 깔끔.
이거 벙커 들어갈 수 있어?
에이, 저 장타자 아니야.
잘 것 같은데?
Nice.
Good shot. 내려간다.
전반은 망쳤으니까 후반에도 잘 쳐야지.
얇게 맞았겠다.
아, 진짜 안 돼.
날씨가 추워서 그래.
OBS2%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좋댔구만.
김민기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봤는데도 박수야 되고. 아, 요번에 안 당겨줬는데. 들어갔어.
진짜 들어갔어.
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진짜 들어갔어.
들어가는 거 봤어.
아니, 홀에 들어가겠어. 나이스.
야, 노린 대로 들어갔어. 아, 형님이 또 작품을 막았네.
아,
아, 진짜. 클럽을 내가 봤는데도 그렇게 휘어지네.
선주 자리다.
Nice par.
아하.
나이스 파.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.
으쌰.
Ready.
애매하네.
오비레어스 1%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죽을 확률이 80%. 죽을 확률이 80%.
Good shot.
잘 나가는데.
와. 내공.
어제 자동차 기름 뭐야 바람 넣는데 5,500원 받대.
그냥 공짜로 해주지 않아?
돈 받더라고. 기아 갔는데 6천만 원치 뭐 바람 넣는데 5,500원 달래.
부자 되겠네, 기야.
자신 있게 쳐.
그냥 쭉 굴려서 치려고 그랬지. 뭐야 진짜 버디 아까 한 개 하고 아무도 안 하는 거야? 못 하는 거야?
못하는 거야.
오비레어스 1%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해부하고 있어.
이거 하나 해도 한 컵 정도로 두 컵으로 10m 쳐갖고 좌측. 아, 너무 셌어. 좆됐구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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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치자.
김민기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형님 그만 치시죠.
Ready.
뭐야, 뭐 하는 거야 이게.
그만 치자, 그만 치자.
잘 떨궜는데.
오비레어시 퍼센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이건 거리감이야.
Ready.
잠깐만, 여기서 떨어져.
Ready.
오비레어시 퍼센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Bogey.
안 받아. 좋아, 보기로 막고 있어.
Ready.
푸르미르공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Birdie chance.
시간 없어서.
Concede bogey.
아, 갈수록 우울해, 씨.
<laughs> 아, 우리 끊고 다시 치자. 돈 내고.
웃으면서 시작했는데 갈수록 우울해지고 있어.
이거 뭐 후반까지 치면 한 20개 되겠구만.
김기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나 우울해서 못 치겠다.
Concede double bogey.
기운내, 기운내.
계속 쳐?
어?
로딩 중입니다.
자, 이제 정신 차리고.
몇 개까지 올라가나 보자.
아, 이거는 진짜 이걸 잡자.
골프를 사랑하는 주말 골퍼 이은나입니다.
아, 250을 치면 뭐해.
브리즈케어는 신발 소재 상관없이 간편하지만 완벽하게 관리되니까 정말 좋아요.
180을 못 올리는데. <laughs> 어?
라운드 후엔 신발 착장 가정.
아, 참.
그래도 노릴 수 있다는 게 어디야.
브리즈케어.
비거리.
에휴. 됐어, 됐어.
250 하면
에휴, 에휴.
오비레어시 퍼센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최적의 끝을 보고 죽으면 죽는 거고.
와. 나이스.
Good shot.
이렇게 남으면 뭐하냐고. 이걸 못 올리는데.
170인데?
이걸 못 올린다니까요.
김민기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내리막에 한 160?
난 지금 저기 벙커 넘기려고 친 건데. 지금 170이니까 피칭 치면 되겠다.
멍 때렸냐?
저 앞에 벙커 앞에 러프 딱 맞아야 들어가는 건데. 이걸 못 올리는데 어떻게 이글을 해?
야, 아니, 너무 많이 남았는데? <laughs> 어?
괴롭다, 괴로워.
170에 쳤으면 그래도 한 10m가 이렇게 돼야지.
형님한테 자극받았어. 멀리
오브러시 퍼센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10m를 붙여주시더라고.
벙커 하나 들어갔어.
<laughs>
나도 멀리 갔다.
푸르미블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멀리건 파티구만.
아니 뭐 그게 뭐,
푸르미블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한 100m 남겨놔야 뭐 투혼하겠구만.
어, 진짜 아깝지 않다.
어이씨, 이렇게 치려고 그랬던 건데, 씨.
아, 캐리가 왜 18, 15야 왜? 15 치려고 그랬던 건데 거리감이 전혀 없네.
김민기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Concede par.
10개월이면은 대출 하나 끝난다.
부럽다.
또 하나 또 남았어.
나 대출이 지금 한 4개가 있는데 제일 빨리 남은 게 3년이야.
오비러시 퍼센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경험이지.
대출 갚으려면 70 돼야 되겠어.
이거 확실히 뚫어봐. 됐어.
Concede par.
Nice 파예요.
Nice par.
Nice par.
퍼터는 흔들리고 본대로는 안 가고.
뭐야 이건? 이울이야 이울이야.
어?
오른쪽.
페어웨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우측이지.
아, 이거는 아무리
Ready.
OBS% 수행할 차례입니다.
쳐도 넘어가지도 않고. 저기 가운데 꽂아봐? 해저드하고 오비 사이?
오늘 시야가 다르구나.
정확하지?
안 써?
써 이씨. 어차피 망한 거.
마지막 멀리건 사용.
왜 이래? 아, 오늘 안 맞는다. 안 맞아.
Ready.
김민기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안 맞아요.
OBS 수행할 차례입니다.
죽어 그냥 해저드 빠져서. 아이씨. 다 갔어, 다 갔어. 다 갔어, 다 갔어.
할 수 있어.
다 갔어, 다 갔어.
OBS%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오, 3m. 오, 사장님 nice shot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게 가나?
김민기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2300을 넣어주고.
우리 아들도 한 15분 다 된 것 같은데?
Concede double bogey.
15버에서 계속 버텼더니 올라오고 계시네 다들.
그럼.
12 두 개 오버했는데 올라오고 계시네.
김민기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거기서 한주가 1등 할 뻔했네.
와,
Concede bogey.
끝만 보고 쳐야겠다. 음악도 존나 놀리는 것 같아. 그치? 야, 좀 세게 때렸는데도 안 가.
오비리아스 2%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분명히 봤는데 나갈 때 봤는데. 아씨, 이 기계가 나랑 안 맞네. 어, 나 파 두 개 있네. 야, 똑같아.
로딩.
뭐가?
내가 파한 데는 다 파하셨어. 형님 버디에 있고.
그림 하나 만들어주자.
오비리아스 2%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나는 그게 나는 아니야. 아, 이거 피칭으로 요즘 안 가. 그럼 9번 치면은 약하게 치니까 더 안 가. 아, 또 갔다, 씨.
많이 났다.
또 갔어, 또 갔어. 아, 평소대로 우측으로 돌려놓고 쳤어야 되는데, 그죠?
드로우가 많이 났다.
형 이거 홀인원인데, 아까비.
아, 씨, 이러냐? 아, 굿샷.
조금 더 조용했어야 홀인원인데 아쉽다.
Nice play.
에이, 또 망쳤어. 김양천 선수 또 망쳤어, 또 망쳤어. 여기 이걸 해. 네가 친 거로 해서 형님이 저기 딱 가서 서 있어. 그러면은 그거로 해. 되게 웃기겠다.
너도 치면 나도 친다.
이거 들어갔다. 이거 들어갔다.
들어갔다.
아, 진짜 아깝다. 빠르.
Ready.
왜 그러는 거야? 아, 퍼팅하기 싫어.
어라?
Concede par.
본대로 안 치고 왜 빨리 치냐? 어?
왜 그런지 아세요?
못 쳐서 그래요?
Ready.
오비레아시 퍼센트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Nice par.
내가 파하면은 다 버디 이상이라니까. 파 이상이야 다들. 내가 기준이네.
오늘은 마음이 다 직진성인가 봐.
김민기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Birdie chance. Ready.
Good shot.
이 긴장감 성공하시는군요.
봐봐. 내가 파 3개 했거든? 다 파 이상이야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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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그지?
오, 드로우.
드로우 나면은 아, 거리가 있으니까.
오.
나이스. 아, 민기가 막아버렸네. 버디 못하게 막아버렸어. 어?
선수 가면 나도 한다.
다섯 번. 스크린의 기준은 나야. 아우.